예, 바닷가는 아니지만 이제 이렇게 농촌에 추수가 끝난 논밭에 눈이 이렇게 살포시 내려 있는데 지금 시각은 한 5시 반에서 6시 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. 이렇게 지금 석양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충남 서산 이렇게 구름 사이로 햇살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아래도 있고 위에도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좀 한번 담아보는데 나름대로 운치 있네요. 뭐 장장 9일간의 설명절 휴일인데 너무 집에 있으면 그 생활 리듬 패턴을 잊어버릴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저는 이제 오늘까지만 쉬고 내일부터는 정상적으로 일을 하려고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. 눈이 많이 왔어요. 충남 서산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. 눈을 뿌리고 간 구름이 이렇게 남긴 모습, 석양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